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1월 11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라. 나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좁은 길 좁은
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은 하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걷는 이 길
주님, 세상 사람들은 구원이 반드시 한 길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예수님 당신만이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오셨던 곳으로 우리를 데려가기 위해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진리를 굳게 잡고 세상의 소리가 아닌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금세 막다른 골목에 맞닥뜨리게 되는 길을 걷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화려한 길에 속아 결국 중독으로 빠지게 되는 가짜 길을 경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길 같아 보이는 길에 미혹되지 않게 하옵소서. 진짜 길이 아니기에 결국에는 영혼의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이 길로부터 나의 발걸음을 지켜 주옵소서. 땅에서 하늘로 가는 유일한 길, 예수님만 붙들 수 있는 굳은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만 의지함이라. 나의 하나님,
네, 하나님 기도합니다. 네, 금세 막다른 골목에 맞닥뜨리게 되는 길을 걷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네, 화려한 길에 속아서 결국 중독으로 빠지게 되는 가짜 길을 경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길 같아 보이는 길에 미혹되지 않게 해주시고요. 진짜 길이 아니기에 결국에는 영혼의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이 길로부터 저희의 발걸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
네, 아멘. 감사합니다.